다이버 토큰을 좀 쓰려고 한다. 구디템 포함해서 원래 사려고 했던 것들은 다 사서 사실 코인만 봤을 때는 굳이 메포 써가면서 할 필요가 없긴 하다. 그래도 라이플 팔 렙 찍으려면 두 판씩 해야 될 것 같아서 메포 쓰고 있음. 암튼 코인이 꽤 모여서 브이아이피 부스터를 사서 쓰려고 한다. 브이아이피 부스터 기간이 이십 일까지이기 때문에 사실 전부터 부지런하게 브이아이피 부스터 사서 썼어야 됐다. 근데 요즘 게을러져서 사냥을 안함. 오늘부터 사냥 열심히 하면서 부스터 열 개씩 써야지. 근데 오늘은 귀찮으니까 사냥 삼십 분만 해야겠다. 사실 사냥하면서 볼 걸 못 찾아서 사냥할 맛이 안 난다. 딱 삼십 분 아니면 육십 분 정도 하는 맛있는 컨텐츠 없나? 아니면 곧 퀴칼 콜라보 하니까 퀴칼을 봐야 하나? 고민이 된다. 오티티 대신 포켓몬 카드 게임을 켰다. 요즘 이거 좀 재밌는 듯. 근데 아직 안 익숙해서 멀티태스킹이 잘 안 된다. 그래도 같이 하니까 시간 금방 간다. 암튼 부스터 열 개 썼다. 경험치 나름 많이 오른 것 같은데 조만간 레벨업 하겠다. Good good. 여담이지만 링크가 보수용이었다. 어쩐지 룬이 짧더라.